탄탄.
다 보여.
단 보여? 단 보여. 탄탄, 우리 집에서 첫날 밤 하루 잘 잤어? 응? 소변을 패드에다가 싸네. 응?
똥도 패됐다.
똥도 새벽에 쌌다고?
두 번 됐어.
패드에다가?
응.
또 대단한데.
들어가 자라니까 들어가 자고.
아, 그래? 탄탄, 탄탄. 얘야, 얘야. 여보세요? 일로 와봐.
이거를 갖고 가고.
왜 그러는 거야? 아, 그거 그래? 아, 이 빨간색이 좀 눈에 띄는 거야? 탄탄? 아, 어쭈리, 어쭈리, 어쭈리. 어쭈리, 어쭈리, 어쭈리. 얘야? 탄탄.
짖지 않아요.
그래, 짖지 마세요. 탄탄, 주인 왔다.
오라고 해도 안 오고.
탄탄, 주인 왔어, 주인. 형아, 해봐. 형아 인사해, 형아. 야, 그래도 패드에다가 오줌을 싸네. 응? 똥도 싸고.
야, 씨, 첫 똥을 내가 치웠어. 네가 치워야지.
자고 있었잖아.
<laughs>
첫날인데 무서울 거다 생각 안 해? 춥다 생각 안 해?
탄탄, 일어나봐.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탄탄!
탄탄.
라바가 뭐지, 근데? 라바가 곤충인가? 뭐 벌레지?
굼벵이.
아, 굼벵이요?
뭐 이거 거기 뭐 묻어 있어 여기.
뭐가 묻어있어?
응?
왜 뺏어?
그거보다 나 더 좋아할걸. 탄탄. 탄탄. 일로와 일로와.
너 잠깐 줘봐. 탄탄아? 줘봐. 이거 여기에 쇠 있어, 쇠. 이거 쇠 빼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고리.
탄탄아. 탄탄. 아, 아, 아.
물지 마. 못 물게 해. 몰라. 몰라.
여기.
몰라. 뺏으면 승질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거. 와, 달라 그러잖아. 얘 이갈이 할 때 이런 거 주면 되겠다. 이야, 이거 인형은 안 주면 어쩔 뻔했어. 잘 노네.
라바가
라바가 불쌍해. 라바가 불쌍해.
나봐야 미안.
그러게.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형아는 빨리 학교 갔다 오시고.